입금해. 날 사랑하는 만큼.
제비 물러나간다.
레이더망에는 어차피 좀 제비라 들어오진 않아요, 그 친구들이. 근데 아, 진짜 이쁘다 요즘 애들. 우리도 다 젊었던 적이 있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부러워하지 말자고요. 너의 젊음이 너의 노력으로 얻은 상이 아니듯 내 늙음도 내 잘못으로 받은 벌이 아니다. 어우, 자연스럽게 늙는 게 최고임. 늙었는데 옷을 어리게 입던가 너무 성형이 너무 심하면. 아니, 저는 나이에 맞춰서 그 나이에서 고급스러운 게 멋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막 젊음을 쥐어짜는 그런 패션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되게 그 여성분이 되게 교양 있는데 그 저에게 그 길들여질 때 그 쾌감, 그게 있습니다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인가?
나는 완전 날 것, 날 것이잖아요. 저는 막 완전 그냥 막 육식동물인데 그 온실 속의 화초가 저에게 길들여지는 어, 그런 과정들, 아, 저는 그게 너무나 재밌더라고요.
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싶다.
그 예를 들어서 그거지. 학교 다닐 때 전교 일 등을 따먹는 듯한 그런 느낌. <laughs> 걔네 엄마 우리 집에 찾아오고 <laughs> 인생 망칠 거냐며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난 그런 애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매력을 느꼈어요. 저한테 없는 매력. 행복한 나치님. 아, 니체. <laughs> 이게 수준이 그렇다니까. 아, 행복한, 아, 니체. 알고 있습니다. 예. 데너리스님, 저는 가진 게 하나도 없어요. 아, 인생. 몸으로 때우세요. 가슴도 수술하셨다 그랬죠? 어, 저는 특별한 걸 많이 바라진 않습니다. 몸으로 때우세요. 예, 소미는 얘는 사람입니다. 알았어. 강아지가 아니에요. 혼자 있으면 두 발로 걸어 다닙니다. 그래서 내려가야지.
뭔 개소리야!
내려가고. 자기 몸이 아니라 어, 나도 놀러 가고 싶다고. 맘 편하게 오시면 돼요. 그냥 저한테 주문을 하시면 돼. 난 놀러 갈 건데 분위기만 보겠다 하면 전 딱 분위기만 보게끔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 게 어, 그런 역할 아닐까요? 어. 하루야, 나 가게 나가서 필름 꺼 지랄하면 너 나 지켜줄 거지? 경찰 불러야지. <laughs> 경찰 불러야지.
넌 못 지나간다.
민중의 지팡이.
경찰! 하루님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사랑을 해요, 선수들이. 지금 채널을 보시면 그 인간관계에 대한 인문학이 다 들어있습니다. 코코님이 말씀하신 건 뭐냐, 일전에는 내가 이렇게 했더니 선수들이 나를 알로 치, 치는데 내 방송을 보고 몇 개를 빼봤대요. 그대로 한번 그 호빠에서 적용을 해봤더니 선수들이 연락이 오고 밥을 먹자고 하고 막 사랑을 해버리니까 신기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내가 또 선수 다루는 법도 기가 막히게 알고 있죠.